네, 스펙 좀 한번 체크를 하고 있어요. 6민부, 7각반, 7돌장, 7신요방, 7금날, 7견갑, 7T. 네, 요렇게고요. 충류, 검기푸기, 육용반, 추고용반, 신민반쌍, 네, 방어팔찌, 그 다음에 5짜리 용사팔찌, 바란카. 지난번이랑 스펙이 조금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조금 업그레이드가 된 것 같기도 하고. 아, 전에 스펙이랑 똑같은데 자기만 올라갔다고요? 자기가 어우 그러네. 기사까지 뚫어놓으셨네. 자, 좋습니다. 일단은 자기가 기사까지 물방이 근데미 이렇게 또 활성화가 되어 있어요. 분양이 6시였나? 5시 2칸, 6시, 6시, 5시, 6시, 6시. 일단은 요렇게 나와 있고요. 소송, 파붐, 아툰, 질리언, 크리스터. 좋습니다. 엘릭서가 일단은 6개, 일반 엘릭서 6개에다가 하프 엘릭서 385개. 그러니까 이게 일반 엘릭서에 비해서 하프 엘릭서는 그래도 조금 많이 보유를 한 편이죠. 이게 신화 변신이다 보니까 갖고 있는 캐릭터마다 이게 다 변신을 할 수가 있어가지고 이게 변신 그 각 클래스마다 변신이 다 틀리기 때문에 변신하는 맛도 있어요. 이게 컬렉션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면은 피톡이 1695, 네, 1695, 그 다음에 금명 11, 원명 13, 근댐 9, 원댐 10, 덱스4, 인트4, 콘3, 힘이, 네, 26%. 네, 요렇게 지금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신성검사, 암흑기사 요렇게 거의 광전사 같죠? 광전사. 광전사 같죠? 장비가 있나? 마단. 오케이. 마단 있으면은, 자, 오랜만에 국내 최초, 자, 신화 암기로 54,000 사냥 일단 보여드리겠습니다.
VT 스튜디오.
아, 칼질 예술이야. 좋아요. 칼질 보이시죠, 형님들? 근데 뭔가 이게 지금 단검을 들고 있어가지고 간지는 솔직히 안 나요. <laughs> 네, 다른 클래스에 비해서 간지는 조금 덜합니다. 아, 그래, 너무 좋네. 근데 이게 왜 좋냐면 형님들, 이제 뭐 다들 아시겠지만 요 신화 캐릭터는 공속이 빨라요. 공속이 지금 빠르다 보니까 이제 지금 뱀파이어를 지금 끌고 있거든요, 인형을. 뱀파이어를 하는 그 피흡수 있죠. 피흡수가 훨씬 빨라요. 피흡수가. 그러다 보니까 이게 스펙이 조금 낮더라도 공속의 메리트로 인해서 물약을 안 먹어요. 거의 뭐 물 먹는 하마 마냥 쭉쭉 빨아들입니다, 그냥. 이게 지금 아마 신화 각성이 안 돼 있는데 신화 각성까지 돼 있으면은 아우 아마 난리 날 거야. 아, 근데 이게 신화 변신이 확실히 짜세가 나와 진짜. 암기도 멋있는데 이게 단검이라서 사실 간지는 안 나요. 다른 거 한번 볼까요, 형님들? 봐봐. 아우, 신화 기사가 간지 아니야?
기사가 간지죠? 지금 여기 검 뭐 들고 있지? 대불. 아, 양손검을 들어야 짜세가 나오는데. 활 들고 때리는 것도 기사가 멋있거든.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차피 양검도 없으니까. 이게 기사가 활 드는 거 있죠? 진짜 멋있게 쏴요. 기사 활질이 은근히 진짜 멋있어. 활질도 빨라. 심지어 딜도 잘 나와. 공속이 빠르다 보니까. 옆에서 때리는 거 보여드릴게요. 활 멋있죠? 활이 그냥 뭐 거의 경로급이야, 경로급. 그쵸? 활질이 진짜 멋있어, 기사가. 생각보다 안 이상해요. 아니, 안 이상한 게 아니라 이뻐요, 이뻐. 활도 막 반짝여가지고. 봐봐, 멋있다니까? 심지어 내가 봤을 때 지금 요 캐릭 같은 경우에는 원래는 기사라서 근거리 캐릭이잖아요. 근데 7뎁을 들고 있는 것보다 7크로로 잡는 게 사냥이라든지 요런 효과는 훨씬 더 좋을 거야. 요거 아마 덱스 찍으면은 훨씬 요 스펙으로는 활 들고 사냥이 훨씬 더 빠를걸? 야, 아니 칼질이 시원시원하네. 이렇게 막 멀리서 공격하니까. 와, 이게 지금 랩이 낮아서 그렇지. 야, 진짜 리스하는 말은 있네. 신성검사가 그 칼질을 하면은 칼질 그 레이저 나가는 듯한 그런 소리가 있거든요. 그게 진짜 가장 뭐랄까 듣기가 좋아. 근데 신성검사는 변신 자체는 이쁜 거는 모르겠어요. 사실 이게 신성검사가 신화 변신이 그 노변신 상태랑 그렇게 제가 봤을 때는 큰 차이가 없다라고 느껴지거든요. 근데 요 칼질을 할 때만큼은 그 소리라든지 공속이 빠르다 보니까 여기서 메리트가 있는 것 같아. 그러니까 신화 변신은 봐봐요. 이게 지금 신화 변신인 상태고 노변신 한번 보여드릴게요. 노변신. 노변신이랑 크게 차이가 없어요. 그쵸? 차이 맞나요? 크게 차이가 없어가지고. 다시 신화 변신. 그럼 카라형 변신하지 말고 해요. 신화잖아요. <laughs> 알겠습니다. 자, 58,000 한번 가볼게요. 아, 나 이 레이저 소리가 왜 이렇게 가슴을 울리냐 자꾸. 근댐 얼마냐고요? 요 캐릭 근댐 지금 네, 100 나옵니다. 100. 근댐은 100이지만 저기 그 공속이라든지 요런 걸로 이제 잡는 거죠. 공속이 몇이냐면은 지금 현재 239 나옵니다. 형님들 공속 239. 네, 공속 한 번씩 체크해 보시고요. 요 캐릭 공속 239. 신화 변신이라서 제 거 본캐가 227이고 우리 본주님은 공속 239.
재밌어. 그냥 보고만 있어도 재밌어요, 형님들. <laughs> 보고만 있어도 재밌어. 이거 본캐 렙이 88입니다. 88 요정이에요, 본캐는. 변신은 전설 3개입니다. 전설 3개의 신화요. 영변도 근데 영변도 짱짱해요. 영변도 지금 40개나 있기 때문에 컬렉션이 그렇게 뭐 깡통까지는 아닙니다. 네, 뭐 영변도 40개면은 진짜 많잖아요. 네, 요거는 본캐예요. 원뎀이 157인가? 157인가 155였네요. 네, 요렇게 나옵니다. 우리 본주님의 상세 스펙이. 야, 여기 77번 9시 방에서 이게 원거리로 사냥하니까 진짜 편하네. 저는 항상 이게 근거리 캐릭으로만 하다가 형님들 여기서 77번 마법사 방에서 사냥하면 계속 와리가리만 치거든요. 야, 근데 원거리 캐릭터로 하니까 진짜 사냥도 빠르고 편하다. 괜히 리세는 원거리 원거리 하는 게 다 이유가 있었구만. 카라님 원거리 캐릭은 매크로 없으면 사냥 안 돼요. 카라님하고 안 맞을 겁니다. 아, 근데 뭐 퍼플 해가지고 매크로 하면은 되지 않나요? 아, 요정은 소울 매크로 때문에 절전 귀환을 못합니다. 그게 단점. 아, 그래요. 그러니까 이게 뭐 막피가 많거나 아니면은 이렇게 전투 중이신 분들은 조금 애로사항이 있겠네요.